목사님 연세.
날 때릴까? 자, 때려봐. 어, 어. 나 다른 교회 간다. 갖고 놀다가 그냥 가는구나. 목사님은 역시 다르구나.
그래서 목사님 나이가 온 성도 더한 숫자래. 교회의 목사님을 통해 주님의 아름다운 사랑에 감격을 못할 망정 은혜는 받으면서 불평불만을 나타내고 항상 자기만을 나타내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교회 다니면서 조금만 자기를 안 알아주면 교회를 옮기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면 목사님이 얼마나 속이 상할까. 목회자이기에 표현을 못하고 사랑을 나타내야 하는 주의 종이기에 말을 못하며 혼자 삭히는 목사님. 너무나도 속이 시커멓게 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그래서 목사님의 연세는 전 교인의 나이를 더한 숫자라는 말이 있습니다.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.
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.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쫓으라. 데살로니가 전서 3장 15절. 하나님은 세 가지의 강목을 명령하십니다. 첫째, 항상 기뻐하라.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기쁨. 두 번째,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기도. 세 번째, 범사에 감사하라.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감사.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. 하나님의 세 가지 덕목을 명령합니다. 첫째, 믿음. 고린도전서 3장 13장 13절. 두 번째, 소망. 고린도전서 13장 13절. 세 번째, 사랑. 고린도서 13장 13절.